예, 은행동 다 임대네, 임대. 환장하네. 이렇게 임대, 폐업. 아이고, 실비합니다. 여기는 어, 원추 찜닭 골목이에요. 어, 여기 골목이 참 유명한 데죠. 보시면 이렇게 원추 찜닭도 예, 지금 영업을 하지 않고 있어요. 참 이게 체감됩니다, 현실이. 아, 우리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모두 우리 예, 대한민국 모두의 문제가 아닐까요? 자, 여기 보시면 예, 예전에 개태이지, 아, 여기도 이렇게 폐업돼서 철거를 한 상태고요. 예, 저도 시내 나와서 칠월 말 현재 아, 있는 그대로 지금 뽕스 가이드 함께 하는데, 저 앞에 이미지 아트도 임대, 꽃길 디저트도 임대. 아이고, 뭔 이렇게 폐업하고 이게 망한 데가 많아. 이게 은행동 현실 아니겠습니까? 환장 왔네. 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소쟁이 오춘봉입니다. 으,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예, 오늘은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짝서작입니다. 여긴 대전 은행동인데요. 예, 은행동에 한번 어, 지금 대전은 어제부로 오후 두 시부터 코로나 어, 사 단계 적용돼서 이 인 이상 집합이 금지됐죠. 예, 이 안에 보면 딱 두 분씩 계세요. 예, 이렇게. 어이구, 뭐요, 이거. 보문상호랭이? 아이고, 장 잘 되네, 그래도. 예, 코로나고 뭐 안에 되는 집들은 돼요. <laughs> 예, 삼십 년 꼬꼬치킨 대전분들 다 아시죠? 아, 이거 손님이 얼마 없네요. 원래 장사 잘 되는 곳인데, 아, 대전 은행동 기준으로 으늠정이 거리죠. 으늠정이 거리 이짝저짝을 아, 칠월 말일경에 기준으로 한번 뽕스팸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은행동 여기저기 한번 같이 가볼게요. 아이고, 이 개새끼들 봐요. 아이고, 야, 이 새끼들이라 귀여워 죽겠네. 아, 근데 또 안타까운 면도 있죠. 이렇게 예, 유리관에 갇혀서 분양을 기다리는 예, 개새끼들, 이쁜 개새끼들이네요. <laughs> 은행동에는 이렇게 어, 강아지, 고양이 이렇게 분양하는 데가 많아요. 이쪽이 이제 어떻게 보면 대전 쪽에는 메카죠. 이렇게 유리관 속에 아주 예쁜 뭐 포메리안도 보이고 뭐 치와와도 보이고, 예, 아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예, 은행동 이짝저짝 한번 가면서 우리 뽕스 가족 함께 해볼게요. 오 점 오 닭갈비는 아예 불 까버렸네 여기. 아, 매주 수요일 휴무. 예. 아이고, 원래 이쪽 하면 북적북적하는 거리거든요. 저 끝에까지 보세요. 뻥 뚫렸습니다, 여러분. 예, 참 지금 시국이 그래요. 대전뿐만 아니라 아, 타 지역도 아마 그럴 거예요. 원래는 이쪽에 메인통 이쪽 보면 예, 북적북적거리고 사람도 많고 한데, 아, 지금 또 저녁이 여섯 시 이후라 이 인 이상은 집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또 걷어오는 것 같고, 아이고, 좋은 자리인데 벌써 이렇게 폐업 임대가 많네요.
아유, 이놈의 경기는 언제쯤 살라나. 아유, 꼬라지가, 나라 꼬라지가 꼬라지가 아닙니다. 자, 그래도 우리 예, 입맛에 튕게 화이팅 하면서 예, 살아야 되겠죠. 자, 여기 마라천하, 아유, 이런 데는 신규집인데 아예 손님이 없네요. 참 이게 실시간 현실입니다. 이게 저도 자영업을 십이 년 동안 하다가 지금은 골동품 경매사 시기를 어, 살고 있는데, 참 자영업 십이 년 동안 돌이켜보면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대한민국 현 시점이 그래요. 시점이. 어, 대한민국 시점이 이 자영업자를 아, 조금은 신바람나게 예, 사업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나 여건, 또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세무 문제부터 해서 아유, 도와주는 게 하나도 없다고 봐요. 이제 좀 성심당 쪽 오니까 조금 사람 좀 보이네요. 성심당은 뭐 북적북적 거립니다. 예, 오늘 성심당 쪽 말고 다른 쪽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골목 한번 가볼까? 그래도 어, 영업점들은 다 영업을 열어놓은 곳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짝짝짝 다니면서 그냥 실시간으로 칠월 말 기준으로 은행동 현황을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건 되게 귀엽다. 뭐요? 인생 뭐, 아, 포즈차고 사진 찍는 거구나. 아유, 요즘 모르는 게 많아요. 아이고, 오락실 난리도 아니네 그냥. 현란한 발동작 보세요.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네, 회전초밥집이네요. 딱 두 분 계시네. 네, 이런 빈티지 옷가게 하면 시내 같은 데 보면 많이 있죠. 예, 직원은 세 명인데 손님 없다는 거. 예. <laughs> 현실이죠. 아이고, 심포리만도 여기 겁나 유명한 데인데 여기 역시도 저녁 시간대인데 손님이 없을 정도면 다른 곳은 말해 뭐합니까? 여기가 으늠정이 거리에 이렇게 어, 대전분 다 아시죠? 좀 더 어두워지면 멋있습니다. 여기 조명이 샥 들어와서 예, 멋있지만 지금 한, 아직은 일곱 시 이짝저짝인데 해가 떨어지기 전이라 예, 그렇게 막 어둡거나 이러진 않네요. 하여 뭐 은행동 이짝저짝을 우리 뽕스 가족들과 함께 예, 시월 말 기준으로 한번 돌고 있고요. 아, 여기 일등 돈가스 맛있는데 언제 한번 제가 여기 일등 돈가스 한번 리뷰 한번 할게요. 여기 돈가스가 아, 괜찮아. 마음에 쏙 들어요. <laughs> 아, 마라집들이 이렇게 많아. 요즘에 이게 유행인가? 마라탕 이런 거 아시죠? 양꼬치집 가면 뻘겋게 예, 이렇게 전골식으로 나오는 거죠. 아, 이거 이렇게 보면 이런 데가 요즘 많이 생겼네요. 셀카 사진 찍는 거. 저는 어, 이, 이쁘게 사진 찍는 거지 뭐. 근데 뭐, 저, 아이고, 젊은 분들은 저긴데 우리 세대들은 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오락실도 보이고. 아, 이 소문난 떡볶이 순댓집. 야, 여기 장사 잘 되는 데인데 이모님 더우신데 고생 많이 하고 있네.
아, 백종원 씨가 여기 은행동까지 주셨네요. 미정국수, 멸치국수 사천 원, 가격은 착한데, 예, 손님은 없다는 거. 예, 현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체인점이라고, 어, 여러분들 사업 시작할 때, 아, 무턱대고 그냥 체인점 한다는 건 제가 볼 때는, 어, 양쪽 옆구리에 폭탄을 두 개 들고, 어, 시장에 뛰어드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충분한 경험합니다. 경험을 해야 됩니다. 이제 직원이 됐던 아르바이트가 됐던 충분한 경험 속에 초이스해야지. 아, 뭐 잘 되더라, 뭐 뜬다더라, 예, 백 퍼센트 폭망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어, 자영업자 유튜버로서 한 십이 년 활동 보니까 여러 오픈하시고 이런 분들을 많이 접할게 하는데, 아, 여기 네팔 음식 전문점이 은행동에 있어요. 네팔 음식 다 정말, 어, 한번 먹어보시면 돼요. 그죠? 뭐 치킨 탄두리부터 해서, 아, 우리네 입맛은 잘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기회 된다면 네팔 음식점도 한번 와서 우리 빵스, 뽕스 패밀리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식빵 공장이네. 식빵만 파는 데도 있네요. 예, 이렇게 폐업된 데가 많아요. 아, 이건 은행동 복판인데도 매장이 비어있고, 예, 폐업 임대가 솔찬히 많습니다. 예, 저도 자영업을 했던 십이 년간 했던 일인으로서, 예, 같은 마음, 가슴 아픈 마음을, 아, 전하면서 그냥 쭉쭉 걷고 있어요. 뭔 놈의 이렇게 오락실도 망했네. 아이고, 참 요즘 망하지 않는 업종이 없어요. 꼭 요식업, 어, 일반 자영업뿐만이 아니라 특수업종, 아, 병원도 요즘 많이 폐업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참 시대가 어떤 게 돈이 되더라 뭐 이런 거보다 자기의 역량과 전문성을 살려서 뭘 하더라도 똑부러지게 프로페셔널, 예, 프로의식을 갖지 않으면, 아, 여기도 뭐 하던 집인데 망했네 여기. 아이고, 돼지고기집이었네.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자, 아, 요즘 제가 요걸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금성맥주 네 캔에 만 원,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언제 기회 되면은 금성맥주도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도 이렇게 시-, 시내 여기 오는데, 아이고, 염통 꼬치 하는 할아버지도 열심히 장사하고 있네. 아유, 한 점 땡기긴 땡기지만, 아유, 일단은 여기저기 돌아가. 아이고, 이거 봐요. 다 문 닫았어요 지금. 환장하시오. 뭐 악마의 레시피고 엠뱅이고 나발이고 다 문 닫았네. 여기 뭐야, 아이, 아이폰 수리하는데도 문 닫아버렸어? 뭐 문 안 닫은 데가 없어요 지금. 아, 여기도 뭐 음식점에다 같은데, 예, 임대가 이렇게 팍 붙어 있습니다. 아, 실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기름기 쫙 빼고, 어, 리얼하게, 어, 리얼 팩트로 그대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이제 한 사람 모습 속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예, 저도 조만 오랜만에 이제 은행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좀 자주 나오는데 요즘에 이제 코로나니 뭐니 해서 민국이도 나오길 꺼려하고, 오늘은 제가 이 은행동 쪽에 약속이 있는 길에, 어, 한번 전체적으로 시간을 좀 일찍 나와서 걸어보고 있고, 노점 같은 것도 이렇게 이런 거 알죠? 오천 원, 만 원. 근데 저는 이게 대전도 대전이지만 아, 동묘시장 이런 데를 가다 보니까 이런 시내 쪽에 이런 금액대는 사실 좀 비싼 것 같아. 아유, 동묘 가면요, 서울 청계천 가면 난리도 아닙니다. 아리따움도 지금 임대예요. 야, 그 더 옆에 여기 완전 이안경도 알죠? 끝에 여기는 최고의 번화가 중에 최고인데, 에, 이렇게 아, 매장들이 임대가 이렇게 에, 실시간으로 보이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야, 심각하다, 심각해. 이래서 살아 버틸 때는 아이고 이건 뭐요, 뭐 가는 데마다 임대는 환장하시. 예, 여기는 허갈닭강정. 예, 학생들이 컵으로 한 뭐, 어, 이천 원 이짝저짝 해서 간식 먹으면 되죠. 예? 아트박스. 야, 이거 오랜만이다. 우리 어릴 때 아트박스 어떻게 보면 어, 브랜드였죠, 아트박스. 근데 지금은 예, 조금 처졌어요, 솔직하게. 예, 왜냐면 요즘에 다 있어, 뭐, 어, 다 있은 게 그런 브랜드 있죠. 어, 그 양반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어. 그래서 아트박스나 이런 데들 좀 가라앉은 건 사실이야. 예, 서브웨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제일 점심 많이 먹는다는 서브웨이. 그 빵 쪼가리 그 한 오천 원짜리 뜯어먹어가지고 양이 차나? 저는 이거 서브웨이 먹고서니 또 밥도 먹어야 되니까 의미가 없어. 예, 춘봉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예, 또 그 양으로 차실 분 있겠지만은 저는 그래요. 여기 엔비백화점 앞이네요. 예, 지금 저녁 한 일곱 시경 정도의 은행동 모습을 어, 우리 뽕스 가족들과 한 바퀴 빙 돌았고요. 왼쪽에는 어, 이쪽에 성심당이 나오죠. 예, 어쨌든 뭐 이짝저짝 우리 뽕스 가족들과 은행동 한 바퀴를 예, 주, 주, 어, 뭐 주소, 주제도 없이 뭐 두서없이 돌았어요. 아, 근데 어쨌든 확실한 건 칠월 말 기준으로 은행동은 어, 조금은 어, 코로나 사 단계 영향, 그리고 어, 식당 요식업 쪽은 손님이 별로 없고, 예, 그리고 어, 폐업 임대한 가게들이 참 많더라. 예, 이런 주제와 함께 우리 뽕스베이비와 함께 하십니다. 항시 밀어주고 당겨주고 앵겨주고 우린 가족에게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이 쌈빵 네트르 다음에 좋은 영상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예, 은행동 다 임대네, 임대. 환장 왔네. 이렇게 임대, 폐업. 아이고, 실비합니다. 여기는 어, 원추 찜닭 골목이에요. 어, 여기 골목이 참 유명한 데죠. 보시면 이렇게 원추 찜닭도 예, 지금 영업을 하지 않고 있어요. 참 이게 체감됩니다, 현실이. 아, 우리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모두 우리 예, 대한민국 모두의 문제가 아닐까요? 자, 여기 보시면 예, 예전에 배테이지, 아, 여기도 이렇게 폐업돼서 철거를 한 상태고요. 예, 저도 시내 나와서 칠월 말 현재 아, 있는 그대로 모습 뽕스 가족도 함께 하는데, 저 앞에 이미지 아트도 임대, 꽃길 디저트도 임대. 아유, 뭔 게 폐업하고 이게 망한 데가 많어. 이게 은행동 현실 아니겠습니까? 환장 왔네.